아이엔에프제이와 이에스티피는 같은 상황에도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포인트가 전혀 다릅니다. 그래서 처음엔 사소했던 차이가 감정의 균열로 점점 커지기 시작하죠. 아이엔에프제이는 왜 이렇게 가볍게 그냥 넘어가지? 이 일이 어떤 의미인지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라고 느끼며 자신이 이해받지 못한다는 감정이 쌓입니다. 반면 이에스티피는 왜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? 이미 지나간 일인데 왜 붙잡고 있어? 라고 느끼며 자신을 너무 지나치게 끌고 간다고 생각해 답답함이 쌓입니다. 하지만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중요한 건 그 일의 의미와 감정을 우선적으로 여깁니다. 그래서 상대가 무시하듯 가볍게 넘기는 태도에서 상처를 받습니다. 상대에게 설명을 줄이고 속으로 의미를 곱씹기 시작하죠. 내 마음을 가볍게 넘기는구나. 이 사람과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없겠다 고 생각하죠. 결국 마음을 접고 혼자 정리하기 시작합니다. 반면 이에스티피에게 중요한 건 지금 해결하는 행동과 감각을 우선하여 봅니다. 그래서 상대의 침묵을 보며 왜 말을 안 하지? 또 혼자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고 느끼죠. 결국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 기분이 무거워진다 고 느끼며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죠. 하지만 이들이 다시 맞아지기 시작하는 순간이 있습니다. 그건 의미와 행동이 동시에 존중될 때죠. 이에스티피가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고 싶어 귀 기울이는 질문을 할 때 이 말은 상대의 말을 존중한다는 분명한 신호가 되죠. 그 순간 아이엔에프제이는 상한 감정을 길게 붙잡지 않고 지금은 이 부분만 알아주면 돼 라고 마음을 말해줄 때 의미를 듣는 것은 멈추라는 뜻이 아니라 다음 행동을 더 분명하게 해준다는 걸 알게 되죠. 이들의 조합은 깊이와 실행이 상호 보완되는 잘 맞는 조합입니다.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